진짜! 숙소입니다. 저희 숙소 저번에 보여드렸던 숙소인데 이제 오늘 테이크아웃이래. 테이크아웃이 아니고 이제 오늘 그 뭐라고 하냐? 그 체크아웃이요. 예, 체크아웃이어서 짐을 다 쌌고 그 다음에 뭐 깨끗하게 잘 사용했습니다. 한국인들 욕 안 먹게. 예. <laughs> 괜히. 자, 그래서 이 소파도 별로 앉지도 못하고 다 못했어. 그래서 오늘 <laughs> 여기 앉아서 어제 먹다 남은 거 조금 여유 있게 한 30분 정도 밥 먹고 나가보려고. 여기 한 번도 못 앉고 이런 것도 쓰지도 못했어. 오늘은 다른 숙소로 이동하거든요. 다른 숙소에 가서 힐로 지역으로 갑니다. 여기가 코나 지역인데 반대편에 있는 힐로 지역으로 가서 구경도 하고 그쪽에 있는 뭐 맛있는 것도 먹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맛있길. 저는 여기 다포케 쉑이라는 엄청 빅아일랜드에서 맛집이라는 유명한 곳에 왔습니다. 여기 지금 실내에는 딱 4명만 들어올 수 있어서 저같이 딱 4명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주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oke bowl하고 poke plate가 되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주문을 하면 돼요. 밥은 현미밥하고 화이트 중에 고를 수가 있고 사이드 2개, 그 다음에 포케 4개를 고를 수가 있네요. 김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엔 다포케 쉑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리카케 위에 뿌려줬고, 그 다음에 2개의 사이드와 4개의 포케를 주문했습니다. 저한테 굉장히 양이 많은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 선 넘으려 하네. 선 넘지 마라. 다 맛있어요. 길 가다가 소 목장이 있어서 이렇게 내렸는데 진짜 이쁘네요. 이 구름이 너무 가까이 있는데 저기 풍경도 소들이 여유롭게 이렇게 풀을 뜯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앞에 있는 풀들도 정말 싹 이렇게 움직이면서 있는데 진짜 멋있네요. 와, 너무 멋있습니다, 진짜. 그림의 한 풍경 같아요. 진짜 멋있습니다. 저는 여기 미국 최남단, 그러니까 미국 지역, 미국 땅에서 제일 남쪽 끝이라는 사우스 포인트에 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많은 뭐 관광객들이 많이 와 있고, 이쪽에서부터 물 웅덩이 같은 게 있어요. 어우, 나 무서워서 가기 싫은데. 여기서 많이 다이빙도 하시고 낚시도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몇 미터야 이게? 어우, 무서워. 오, 무서워.
오, 씨발 무서워. 오, 씨발 가기 싫어. 오, 씨발 무서워. 오, 씨발 무서워. 씨발 무서워. 오, 씨발 무서워서 가기 싫어. 이거 몇 미터야? 그리고 바다 색깔 너무, 너무 파래. 너무 짙은 파란색이 너무 무서워. 저 사람도 어떻게 저기 있어? 와, 미쳤어. 오, 씨발 무서워. 오, 씨발 무서워. 어, 미쳤어. 아, 너무 무서워. 아니, 여기 와서 좀 다른 <laughs> 사람들이 점핑하는 거를 보면은 좀 용기가 날 텐데 아무도 점핑하는 사람 아무도 없고 낚시 구경하는 사람들만 있고 왜 이래? 아, 좀 뛰는 사람이 있으면 같이 좀 용기 내서 으짜짜 뛸 텐데 아무도 뛰는 사람이 없으니까 이거 뛰어도 되는 건지 안 뛰어도 되는 건지 모르겠네. 저기에 no jumping이라고 써 있어요. No jumping. 왠지 저 앞에 있는 아저씨가 뛸 것 같아서 기다렸다가 저 아저씨 올라오는 거 보고 저도 뛰도록 하겠습니다. 저 아저씨 뛸 것 같죠? 저도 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아, 옷 벗고 신발 벗고. 오, 오, 졸라 높아. 미친, 미친, 미친 높인데. 저 아저씨도 뛸 것 같다. 졸라 무서운데 씨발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이 망망대해를. 아, 군대 있으니까 어떻게 뛰었지? 예전에? 어이 씨발 어떻게. <laughs> 나 못 뛸 것 같은데. 오, 저 아저씨 뛰었어. 씨발, 저 아저씨 뛰었어. 어떡해. 씨발. 나도 뛰어야겠죠? 쏘리. 저도 이제 뛰겠습니다. 어, 씨발 무서워. Are you okay? Are you okay? 씨발 졸라 높아. 야, 여기까지 왔으니까 씨발 뛰자. 와, 미쳤는데. 심장마비 걸릴 것 같아. 오케이, 나 마린이니까 해병대 출신이니까.
와, 졸라 무서워요. 1, 2, 3, 선신장! 오. 자, 여기가 약간 절로 올라가나 보다? 여러분, 아우, 졸라 무서웠는데 뛰었습니다. 와, 씨발. 올라가자. 와, 무서워 뒤진 줄 알았네. 아, 풍경 좀 보여드릴게요. 올라가자. 바다색이 이래. 아, not bad. 살아 돌아왔습니다. 와, 씨. 개 무서웠어. 아, 탈출했다. 아, 저는 이제 <laughs> 너무 무서웠지만 뛰고 왔습니다. 뛰고 왔더니 그래도 속이 시원하고 좋네요.
Unfortunately, we hit them right when they came.
아, 다른 분들도 뛰려고 하네요. <laughs> Awesome.
You got your video?
Yeah.
How'd you hang on?
This?
Yeah.
Rock. Hand rock. 와, 제가 저기를 뛰었다는 거 아닌가, 제가.